너무 좋고 <laughs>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요. 물감이랑 색연필이랑 이런 거 갖다 놨거든요. 엄마 물감 가지고 올까?
그럼 연필로 해. 네가 그린 거 네가 손으로 찍게 되니까.
글씨는 빨간색으로 쓰는 게 가장 예뻐요.
네, 저희 벨트리는 오늘 여러분들께서 우리 가족 이렇게 많은 일들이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바로.
반대편에 계신 분이 똑같은 동작을 해볼게요. 살짝 무릎을 구부려서 크게 쓸어주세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엉덩이 뼈, 좌골 느껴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이게 터치. 그리고 근데 온 무게를 내가 보호해줘야 돼요. 아가 후 당기면서 서로 방해해야 돼요. 상대방한테 다 몸 막 맡기고. 후.
네, 출산 전에 전문 선생님께서 잘 가르쳐 주셔서 남편과 같이 집에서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내가 혼자 아기를 품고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배울 수 있어서 앞으로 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아무래도 애기랑 있으면은 뭐 밖에 이렇게 나가서 하기나 이런 게 좀 쉽지 않은데 그거를 이제 책을 이렇게 뭐 주문해서 이렇게 받게 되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현재는 임시청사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만 2024년경 청사 신축이 완료되면 주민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질 높은 행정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앞으로 주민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 소통하고 화합하는 학하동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유성구 상대동 행정복지센터가 오늘
상대동 행정복지센터는 삶의 만족도 최고 도시에 걸맞게 주민들에게 다양한 맞춤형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역 주민들과 소통과 협력을 통해 막 출발한 상대동의 밝은 미래를 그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불면 여름을 만들고 겨울엔 얼음.
생각보다 금방 되겠네.
네, 그 토마토 정과랑 토마토 마리네이드 했는데요. 토마토 정과는 생각보다 잘 안 나왔고 마리네이드는 그 좀 더 시원하게 먹었으면은 좋지 않았을까 하고 아쉬움도 남습니다. 그
여기까지.
네, 저희는 학교에서 이런 걸 쉽게 경험해 볼 수 없어서 이렇게 코딩 대회를 한다길래 이렇게 출전을 해보았는데요. 처음 해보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고, 그리고 이렇게 친구들과 역할도 잘 분배해서 시간 내에 잘 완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나비 한마당!
굉장히 개성이 강하고 파보면 파볼수록 이게 그 제대로 돌아가는
하니까 더 멀리 가고 싶다. 이거는 다른 은하 우리가 빅뱅 우주론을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죠. 1초 이후에 원시불이 생성됩니다.
아, 일정한 속도로 나가야 되구나 이게.
근데 저희가 오늘 할 거는 이 전갈 로봇이에요. 전갈 로봇.
그 시간은 많이 남았어요.
밀려? 나 손으로 꽉 누르고 있어 그래서 나.
내가 알지. 11, 12, 13, 14.
으로 본선 진출자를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뭔가 그 미소가 뭐 당연한 거를 좀. 와, 화이팅! 자, 인증에는 뭐라고 써? 미켈슨.
진짜 많다. 그러면 다르게 앉아있는
집에 가서 에어컨 켜놓고 게임이나 할까?
머리를 아주 예쁘게. 돈 많이 주고 나머지는 배에다가 다 넣어주세요.
유성구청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고 또 좋은 강사분을 보내주셔서 저희 아이들이 원 안에서도 전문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지구를 지키자!